아, 이제 미키가 내가 그러면 아, 괜찮아요. 나 gray가 더 좋아요.
괜찮아요?
괜찮아요. 어떻게 할 거예요?
괜찮아요?
Don't worry.
야, don't worry 해도 되죠. 근데 it's okay. It's okay. 나 그걸 더 좋아해. 우리 아까 배운 거 더 좋아한다.
더 좋아한다. 더
I'd prefer. I'd prefer.
I'd prefer. 아, 예.
이제 아까 gray색, the gray. I prefer, I'd, 여기 would는, 아, 이게 would를 넣으면은 확신이 없다 했죠? 그래서 어떤 뜻이 되냐? 정중하게 된다. 오케이. 그러니까, 우, 여 would가 없으면 난 gray가 더 좋아요. 이렇게 느낌이고, would가 있으면 확신이 없어져. 나는 gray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확신이 없으니까 훨씬 정중하죠. 예, 의지가 이제 떨어뜨려주면 정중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나는 gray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I'd prefer the gray. I I'd prefer the gray.
I'd prefer prefer the 더 좋은 것 같아요.
오케이. 자, 들어보세요.
그러니까.
Would you like me to find them for you?
No, it's okay. I'd prefer the gray.
I'd prefer the gray. 난 gray가 더 좋은 것 같아요.